안녕 친구들아, 난 GM놀이라고 해. 내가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 아, 물론 메이플 돈이야. 흐흐. 참고로 이 방법을 하려면 준비물이 좀 필요해. 5천만 메소 정도랑 통찰력 90레벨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 뭐 5천만 메소도 없어. 하. 그지 새끼들은 나가서 황금꽃이나 캐. 우르스를 하던지. 쯧쯧. 아무튼 이제 곧 미라클 타임이잖아. 미라클 타임이 뭐냐고? 하. 싸발 그런 것도 몰라. 사람 맞아. 큐브 등급업이 2배로 잘 되는 이벤트라 보면 돼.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하거든. 토요일 오전 8시부터야. 토요일 오전 8시부터야. 토요일 오전 8시부터야. 세 번이나 쳐 말했는데도
미라클 타임 12시부터인가요?
이러는 아이는 없겠지? 그냥 죽어. 흐흐. 아무튼 오피셜에 따르면 수상한 큐브는 0.9% 확률로 등급업이 된대. 대충 100 나누기 0.9에서 111개 정도면 에픽이 올라간다는 소리야. 실제로도 100개쯤 돌리면 에픽이 가긴 한다. 뭐? 난 그렇게 안 된다고. 300개 써도 에픽 안 간다고? 그건 너가 전생에 죽을 죄를 지어서 그래. 업보라고 생각하고 착하게 살아. 흐흐. 아무튼 타임리스 문라이트라는 아이템이 있다. 이거랑 수상한 큐브를 잔뜩 사서 에픽을 올려서 팔면 꽤 괜찮은 이득을 뽑아낼 수 있다 이 말이야. 물론 똥손 운업충들은 본전 뽑기도 힘들겠지만 업보라고 생각하고 착하게 살아. 흐흐. 미라클 타임 때는 엠간하면 50개 정도면 에픽이 올라가거든. 돈 없는 무자본들은 꼭 해보도록 해. 거의 무조건 이득 본다. 응? 얼마나 이득인지 정확히 알려달라고. 아예 엉덩이까지 닦아달라 하지 그러니. 친절한 내가 계산까지 해주면 타임리스 80만원, 수큐 50개 120만원, 통찰력 없는 신들 수큐 돌리는 비용 180만원, 다 합해도 380만원 정도밖에 안 됨 이응이응. 근데 말끝마다 싸발 이응이응은 왜 붙이는 거? 이응이응 붙이는 애들 존나 죽여버리고 싶음 이응이응. 아무튼 타임리스 에픽이 880만원 정도 팔린단다. 880만원 빼기 380만원은 500만원이다 이 말이다. 여기서 통찰력 높으면 680만원. 이걸 안 해? 응 하지마. 죽어 그냥. 여기에는 단점도 있는데 경매장 회전율이 좀 구려서 최저가 기준 하루는 올려놔야 팔린다는 거. 그럼 돼지들아, 토요일에 이득 많이들 보라고.